평화로운 급식왕 마을. 혼자 벤치에 앉아있는 메기.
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.
야, 메기!
발가락쌤,
귀찮아 죽겠는데 왜 오라고 한 거야?
저 머리가 다시 많이 길어서 미용실 가려고요. 발가락쌤도 머리 지저분한데 같이 미용실 가시죠.
난 머리뿐만 아니라 다 지저분해.
아이, 그러지 말고 같이 가요.
아이, 귀찮은데. 결국 미용실로 같이 간 발가락쌤과 메기.
어서 오세요. 미용실입니다.
미용사가 굉장히 미인이군. 발가락쌤, 제가 왜 킬러맥인 줄 아세요? 여자의 마음을 저격하기 때문이죠. 빵빵! 빵빵빵!
야, 킬러든 뭐든 미용실에서 총을 쏘면 어떡해! 엎드려!
아, 실수. 예전 버릇이 나오고 말았군요.
에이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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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
물고기 닮으신 분 이쪽에 앉아주세요.
발가락쌤, 제가 저 여자분을 빵 터트려 보겠습니다.
머리 어떻게 잘라드릴까요?
머리를 어떻게 잘라요? 머리카락을 잘라야지. <laughs>
아, 창피해.
알겠습니다, 손님. 머리카락 어떻게 잘라드릴까요?
최선을 다해주세요. <laughs>
하, 괜히 같이 왔어.
장난이었습니다. 그냥 잘생겨 보이게 잘라주세요.
그건 불가능합니다, 손님.
<laughs> 역시 메기는 세젤못이야. <laughs>
맹무룩. 그냥 아무렇게나 잘라주세요.
다 됐습니다.
오, 귀여워졌구만. 땡배망.
다음 손님 앉으시고요. 어떻게 해드릴까요?
어, 저는
아! 아, 이게 뭔 냄새야, 손님! 머리에 똥 발랐어요? 머리에서 똥 냄새가 나요.
아, 저 원래 이래요. 그냥 대충 잘라주세요.
냄새 나서 안 돼요. 머리부터 감고 오세요.
아, 싫어요. 저 씻는 거 세상에서 제일 싫단 말이에요. 아, 살려줘. 아, 씻기 싫어.
<laughs>